예, 지금 12시 43분 서울역인데요. 아, 이게 평일날 오후인데도 이렇게 사람이 많으니 뭐 정말 사람 많네요. 뭐 이렇게 사람들이 많지? 새벽보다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사람이. 예, 다들 이제 요거 저 플랫폼 지정 기다리고 있는 거죠. 예, 정말 대단하네요. 이렇게 사람이 많습니다. 지금 이제 제가 걱정인 게, 내려가는 거는 당연히 이제 딱 그 시간에 출발해야 되니까, 예, 표를 지금 이제 구매해서 나왔는데요. 이제 올라오는 건 이제 평일 낮이고 하니까 그냥 뭐 일 마치는 대로 여기서 표를 끊어서 올라오자. 지금 그러고서 지금 내려가는데 이렇게 사람이 많아서야 <laughs> 이거 혹시 올라올 때 좀 애로사항이 있지 않을까 뭐 이런 걱정이 듭니다. 아까 오전에 체크해 보니까 뭐 좌석은 남아있는 것으로 돼 있었습니다만 그건 뭐 모르는 거니까요. 예, 그야말로 우리나라 철도의 장래가 밝다. 이렇게 수요가 많으니. 예, 지금 제가 타야 할 차 플랫폼이 아직 지정이 안 됐는데요. 마산, 서산, 부산, 강릉, 부산, 부산. 예. 지금 평탄만 제외하고는 다 고속철이고요. 예, 이음까지 이제 고속철로 쳐서, 이제 안동에서 오는 고속철도 이제 그 서울역까지 들어온다고 하죠. 근데 저기 서원주에선가, 강릉에서 오는 이음 열차와 이제 병결해서, 복합 열차로 해서 이제 들어온다고 하는 건데, 사실 뭐 처음부터 그런 의도는 좀 있었겠죠. 그래서 이제 서원주역을 이제 염두에 두고서 아마 그렇게 미리 준비를 좀 했었던 것이 아닌가 뭐 그런 느낌이 좀 들긴 드는데요. 어쨌든 아이고 참 모처럼 들렸는데 이렇게 사람이 많을 줄이야. 지금 비가 좀 오고 있습니다. 비가 하필이면. 아, 날씨가 좀 쾌청해야 되는데 비가 오고 있어요. 여기 소아병원, 소아의원, 의원이구나. 병원도 아니고, 병원급도 아니고 의원으로 되어 있네요. 내과, 소아과, 소아청소년과, 소아의원. 그냥 그렇습니다. 여기가 이제 공항철도 나가는 곳이고요. 아직 플랫폼이 지정이 안 돼 있는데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뭐 열차편이 다 좌석은, 아, 입석이다, 입석. KTX 산천은 뭐 전자 <laughs> 다 입석이네. 자리가 없네. <laughs> 미친 듯이 사람들이 타는구나. <laughs> 예.
되레 지금 곧 출발하는 편들은 좌석이 있는데, 오후에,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그때는 더 많이 움직인다는 얘기겠죠? 예. 아직도 트랙이 지정이 안 됐네. 예. 일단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참나. 47분에 마산, 57분 포항, 57분 부산. 그러니까 241호 열차하고 31호 열차는 이제 병결해서 동대구까지 같이 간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13시 1분에 강릉 열차, 13시 3분에 부산행 무궁화호, 13시 7분에 구포 경유 부산 무궁화호. 아, 저 KTX.
At 12:57 and the KTX Sancheong train number 31 departing for Busan at 12:57 will be departing from platform 2.
예, 요게 12시 41분 좌측에 있는 열차가 12시 41분 동해에서 온 열차네. 동해에서 온 열차. 요거는 이제 아마 요게 강릉 가는 열차겠죠? 예. 동해에서 오는 열차가 도착했고요. 강릉 가는 열차. 그 다음에 산천 가는 열차는 저쪽 거는 이제 병결되어 있는데, 앞쪽이 부산인지 뒤쪽이 부산인지는 잘 모르겠네요. 분위기상으로는 앞쪽이 포항, 뒤쪽이 부산인 것 같긴 한데 분위기상으로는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지금 그러니까 이음 열차가 두 편, 산천 열차가 두 편, KTX가 두 편, 저쪽에 무궁화호, 그 뒤에 또 KTX. 보아하니 저 무궁화호가 부산 가는 무궁화호인 것 같은데요. 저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사람 많다. 이거 뭐 시골 사람 처음 오면은 뭐 이거 <laughs> 아, 떴다. 예. 어디 보겠습니다. 예. 떴어요, 떴어. 13시 6번 트랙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6번 트랙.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그렇죠? 예. 제가 타는 열차는 이제 고속열차가 아니고 무궁화호 열차입니다. 무궁화호. 마음 같아서는 저 열차를 타고 부산까지 가고 싶은데, 예, 그럴 형편은 못 되고요. 예. 일단, 예, 7번, 8번 여기 이제 부산 가는 구포 경유 부산 가는 열차가 되겠고요. 이게 13시 17분.
보시죠. 아, 요거다, 요거. 요게, 예. 외국 사람들도 타네. 4호. 객차는 5호칸까지 있군요. 5호칸. 예, 이게 이제 부산 가는 무궁화호. 예, 이렇게 빗방울이 떨어지죠? 예, 또 부산행 KTX, 서울 또 KTX. 요거는 코레일 8275호 열차. 영등포, 수원, 평택, 천안, 조치원, 신탄진, 대전, 옥천, 신천, 영동, 행간, 추풍령, 김천, 구미, 왜관, 신동, 대구, 동대구, 경산, 청도, 상동, 밀양, 삼랑진, 원동, 물금, 구포, 부산. 아, 요건 좀 굉장히 많이 서는 편이네요. 예, 좀 많이 서는 완행열차네, 완행열차. 비교적 무궁화호 중에서도. 그렇죠? 예, 일단 촬영 여기까지 한번 해보고요.